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여러분, 우리 진짜 인간 대 인간으로 이러지 맙시다. 전 이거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영상을 만드는 건데, 제가 감정을 좀 조율하고 영상을 만들려고 좀 시간을 흘려보내고 만드는 건데, 오늘 영상 내용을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고, 오늘 영상 내용은 여러분 제가 막 분풀이를 하는 게 아니라 AP통신, 워싱턴, 아니면 폭스뉴스, 백악관 공식 발표 자료 이걸 기반으로 했고요. 그리고 인정은 할게요. 민주당에서 발표한 자료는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 말씀드리는 건 이거예요. 민주당 발표 자료에 의하면 지금 백악관이나 미국 매체에서 하는 얘기는 거짓말입니다. 두 개 다 성립이 안 됩니다. 예, 지금 그 정도로 심각해요. 그래서 그거 말씀드릴 거고, 한국이 사실 이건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한국이 왜 이 모양 이 꼴로 가는지 전 알거든요. 다른 분들은 막 모르는 분들 많을 거예요. 저는 이제 부동산 바닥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데, 이것도 제가 플러스 알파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누구보다 제가 지난 한 10년 동안에 제가 정말 이 뼈 자체에 느낀 거거든요. 제가 직접 온몸으로 맞이한 거기 때문에 아마 한국에서 저만큼 이거를 많이 느낀 사람이 드물 거기 때문에 한국이 왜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있는지, 정말 왜 이런 개쓰레기 같은 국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지금 어느 정도로 빨갱이들이 지배하고 있는지, 얼마나 현혹되고 있고 거짓으로 얼룩져 있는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저 지금 정규 강의 24기 지금 접수 기간이고요. 아래 링크를 통해서 자세한 내용이나 접수 가능하시고요. 오랜만에, 아주 아주 오랜만에 제가 도저히 에너지가 안 돼서 못하다가 새로운 클래스 오픈했어요. 여러분 질문들 모아서 매수하시기 전에 필요한 내용들, 필수 내용들 해서 했고, 제 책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제가 지금 정규 기간이라서 막 어질어질해요, 사실은. 그래서 아래 링크들에 추가적인 내용이 나와 있고요. 24기는 또 요번에 데드라인 지나서 접수 막 이렇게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좀 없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매번 그런데 전 진심을 담아 하거든요, 여러분. 진짜 진심을 담아 하고 있고, 제가 정치 발언하면서 생긴 문제들이 아직 끝나지 않고 문제가 작아지질 않아요. 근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미쳐 날뛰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요. 지금 한국 언론이나 그리고 이재명 그쪽 지지하는 분들 뭐 욕도 안 할게요. 지금 뭐라고 하고 있고, 특히 공영방송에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번에 관세 협상 성공적으로 했다, 외교 천재다 하는데요. 여러분, 서로 욕하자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인간 대 인간으로 아니잖아요. 지금 여러분 내용이 뭐예요? 젤렌스키 꼴 안 당했다. 맞죠? 기사 쏟아집니다. 남아공 대통령 꼴 안 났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는 대한민국은 잘 배운 지성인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 세대랑 어른 세대 있잖아요. 정말 온몸으로 이 나라를 살려낸, 정말 성장시킨 분들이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젤렌스키, 남아공 대통령, 이 사람들 지금 욕하시는 거예요?
아니, 선비인 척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이재명은 가서 트럼프의 개처럼 굴다 왔어요. 아니, 이거를 왜 얘기를 못해요? 그게 개예요. 이렇게 트럼프가 쓰다듬는 거 못 보셨어요? 여러분 안 보이세요? 어디 대통령 면제된다고 니네 나라 땅을 달라 그래요. 여러분이 그러면 여러분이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다고 쳐요. 그럼 여러분 일본 대통령 만나가지고 야 너네 여기 그 도시 하나 내놓으라 그러면 그게 돼요? 야 너네 뭐 저기 예를 들어서 뭐 후쿠시마 내놔라. 후쿠시마 때문에 우리가 걱정이니까 후쿠시마 땅 한국에 달라고 하면은 그게 결례가 아니에요? 트럼프가 어떻게 면상에다 대놓고 평택에 땅을 달라 그래요? 그게 돈이 얼마짜린데. 한국 땅이 얼마나 비싼데요. 근데 뭐 하고 있었어요? 박수치고 웃고 있더라고요. 그거는 여러분 개예요, 개. 아시겠어요? 젤렌스키 꼴이 안 났다고요? 정말 지능순인가? 젤렌스키 동영상 보셨나요? 젤렌스키는 여러분 트럼프랑 측근들이랑 싸웠어요. 자기 나라 국익을 위해서 미국 대통령이랑 싸웠다고. 본인이 어떻게 되든 말든 후환이 두렵든 말든 맞서 싸웠다고. 니네 도움 덕분에 내가 목숨이 살아있는 건 맞는데 나 죽은 다음에 러시아가 노릴 거는 미국이다. 미국도 죽을 거다. 라고 했더니 트럼프랑 밴스랑 난리가 났잖아요, 그때. 근데 마지막에 뭐 젤렌스키는 굽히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리고 남아공 대통령 문제 많죠. 젤렌스키도 문제 많아요. 압니다. 아는데 걔네 나라가 있고 걔네 대통령인 거잖아요, 어쨌건. 남아공 대통령 막 이거저거 해서 트럼프가 혼냈다고요? 여러분 최소한의 확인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남아공 대통령 있잖아요. 같이 간 수행하러 간 사람들이랑 같이 싸웠어요. 할 말 다 했다고요. 남아공은 마지막에 짜졌어요. 이게 상황이 그랬어요. 트럼프가 이긴 거 맞고요. 젤렌스키도 결론적으로 트럼프가 이긴 거 맞아요. 그런데 <laughs> 젤렌스키랑 남아공 꼴이 안 났다. 그러니까 국가에 모욕을 주는데 말 한마디 못하고 박수치다가 온 그런 진짜 <laughs> 쌍욕하면 또 이거 안 되겠죠? 그런 개꼴 나는 게 낫다. 국민들을 위해서 대변하고 싸우지 않고 그냥 굴욕적으로 꼿꼿하게 서서 박수치다가 오면 된다. 뭘 달라고 하든 기업을 달라, 니네 땅을 달라, 니네 국익을 달라, 니네 국민들이 피땀으로 일군 돈을 달라, 모든 걸 달라. 나 하나의 리스크만 커버할 수 있으면 국가를 그냥 통째로 넘겨도 된다. 이게 용납이 되는 국가가 한국이에요. 여러분 다들 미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자, 그러면 댓글 좀 달아보세요. 지금 관세 몇 프로예요? 그래, 15%라고 할 거야. 거봐, 아무것도 확인 안 해. 아니 여러분, 우리 죄송한데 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뺄게요. 이분들은 다 아니까. 너네 있잖아요. 너네 이재명 지지하는 애들. 너네 그렇게 바빠요? 뭐 저녁에 있는 삶을 원하니까 바빠요? 공부 한 글자도 안 하죠. 그러니까 뉴스에서 그렇다면 그런 줄 알죠. 그게 개돼지들의 삶이에요. 무슨 관세가 15야 이 사람들아. 지금 25예요. 왜 25일까? 아, 15로 협상을 했다고? 내 말이 맞았잖아요. 내 말이 팩트잖아요. 15%로 합의서를 안 썼다니까요.
합의서가 있어야 15%가 적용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아. 지금 합의서가 없다니까. 근데 트럼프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국민들 다 사기친 거예요. 이번에 트럼프가 이재명 부를 때부터 성명서 있죠. 합의서 안 써준다 그랬어요. 그건 아세요? 대화하러 간 거라고요. 혼나러 간 거예요. 안 혼나는 게 목표예요. 대한민국이 경제 대국이 수많은 대기업을 이끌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미국에 가서 안 혼나면 다행이다. 돈을 얼마를 뜯기던 기업을 몇 개를 뺏기던 땅을 뺏기던 말던. 세상에. 여러분, 그 조상님들이랑 부모님한테 안 미안해요? 이러라고 이 땅에다 피땀을 흘리셨나요? 우리 선조세대가? 이거 맞아요? 당신들 진짜 매국노 아니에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게 정신병이죠. 단체 정신병. 근데 이게 어디서 온지 알아요? 제가 이제 앞으로 할 말이 더 많은데, 제가 부동산 바닥에 10년 있었고 제가 영끌오족에 들어갔잖아요, 여러분. 맞죠? 영끌오족에 들어갔는데 이건 비난이 좀 있겠지만 이걸로 뭐 평생 저 괴롭히겠죠. 저랑 같이 투자해서 돈 버신 분들 진짜 많아요. 저 팩트만 얘기합니다, 여기서. 저랑 같이 투자해서 돈 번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저 같은 애가 얼음 공장이 된 거예요. 제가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불려다녔어요. 약간 스타쉽이 생긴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나랑 같이 내 얘기가 잘 맞아서 시장에서 돈을 많이 벌었죠. 근데 그러다가 시장이 한번 꼬꾸라졌어요. 그러니까 거의 저는 이제 단두대에 쓴 거예요. 이런 세상에서 제가 뭘 느꼈냐면은 사람들은요, 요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사람들은 가난한 거 잘 참아요. 아세요? 한국 사람들 가난한 거 되게 잘 참아요. 아껴 쓰는 거 되게 잘 참아요. 절약하고 돈 모으는 거, 소비 안 하는 거 되게 잘 참아요. 그런데 정말 죽어도 못 참는 게 하나 있어요. 상대적 박탈감. 배고픈 거 너무너무 잘 참아요. 거의 세계 정상급인데 배 아픈 걸 못 참아요. 배 아프면은 배가 아픈 게 아니라 머리까지 아픈 민족이에요, 여기가. 부동산에서 제가 아마 다른 분들은 모를 거예요. 제가 영끌오족에 들어가 봐서 알아요. 남이 집으로 돈 버는 거, 남이 대출받아서 돈 버는 거, 혹시 남이 잘 될까봐, 혹시 남이 대출받아서 돈을 더 벌게 될까봐, 혹시 남의 집값이 올라갈까봐 잠도 못 자는 민족이 여기에요. 마음대로 반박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아는 거 다 전달해드리는 거니까. 그러면 이재명이랑 떨거지들이 국가를 말아먹든 말든 얘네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 그거예요. 네, 배만 안 아프면 돼요. 다 뒤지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난 그게 보이고 그걸 정확히 꿰뚫어 보는 게 이재명이에요. 아, 이 개돼지들은 그냥 같이 굶기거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서로 이제 다르다, 뭐 차별받는 느낌, 남이 나보다 앞서간다, 요거만 없애면 된다. 그럼 뭐 하면 됩니까? 집도 못 사게 하고 일도 오래 못하게 하고 사업도 못하게 하고 계속 괴롭히면 결국 목적지는 어디예요? 다 같이 가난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대로 계획대로 가고 있잖아요. 이게 정말 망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비행기 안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트럼프 때 할 말 다 했다 그랬죠. 할 말을 다 한 게 문제가 아니라 아무 얘기도 못했잖아요. 트럼프가 얼마나 호구로 봤으면 여러분 만년필까지 뺏어가려고 그랬고, 만년필도 뺏어간 이유가 되게 다양하던데 트럼프가 뭔가 그런 물건이 있으면은 뺏어간대요. 그런 물건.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이건 밝혀진 게 없으니까. 트럼프가 이재명을 믿지 않기 때문에 가져간 거래요. 거의 대세가 이래요. 아니 근데 여러분 저한테 얘기 좀 해보세요. 와, 그럼 이 얘기하고 싶은 거네. 트럼프가 만년필이 탐이 났다. 와, 여러분 제 <laughs> 치료 좀. 트럼프 누군지 모르세요? 아, 트럼프가 그 만년필이 티가 났다. 야, 그냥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만년필이 의심스럽다가 맞는 거 아니에요? 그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완전 친미로 돌리고 친일로 돌리니까 민주당 뭐라 그랬어요? 과거 일은 과거 일이고 지금 일은 지금 일이다. 정당성도 버렸잖아요. 뭐 하는 사람들이야? 정체를 모르겠고 이 와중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중국에서 갑자기 여러분 김정은을 부릅니다. 이거 지금 이재명 보라는 거죠. 배신자. 근데 이재명이 뭐라 그래요? 나도 가고 싶다. 근데 거기 누구 옵니까? 제가 알기로 지금 이거는 아직 결정이 안 났던데 일단 나온 순위는 중국에 가는 게 푸틴, 김정은 이쪽 라인인데 이건 이제 결정하라는 거죠. 이재명한테. 근데 이재명 만약에 가잖아요? 그럼 약점이 있는 거예요. 지금 갈 일이 없죠. 여러분 미국한테 그렇게 해놓고 거길 왜 가요? 제 말이 틀립니까? 거길 왜 가요? 그러니까 이게 판때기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알아두세요. 지금 한국이 일단 뜯기는 돈이 <laughs> 여러분 미정인 건 아십니까? 다들 모르시죠? 미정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3,500억 불 얘기한 게 언제예요? 자, 너네가 3,500억 갖다 뭐라고 자랑했지? 일본은 5,500억인데 3,500억 선방했다고 했잖아. 이런 정신병자들이잖아요. 얼마 됐어요? 6,000억. EU가 27개국이 그렇죠. 걔네가 6,000억이에요. 다들 미쳤어요? 자, 그런데 아니요. 아직 안 끝났죠. 왜? 합의문이 없으니까. 트럼프가 뭐 하고 있는 건지 아세요? 갖고 노는 거예요. 뒷방에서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압을 멈추는 스탠스를 취하질 않나. 그게 정치입니까? 삼류 양아치 쓰레기지. 뭐 하자는 짓거리야 도대체. 태생을 숨기질 못해. 그러니까 가족들한테 그렇게 욕을 하지. 그리고 이제 900조잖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일단 대충 정해진 게 1000조 넘어갈 거란 얘기도 많이 나오던데, 왜냐면은 중국한테 쓸 돈도 달라고 할 거예요. 지금 일단 제일 큰 문제는 중국 그 친환경 에너지 사지 말라는 건데, 과연 어떤 노선을 택할까? 정청래랑 조국이랑 문재인이 어떻게 할까? 이것도 봐야 되는데 아주 어질어질한데요. 여러분 그건 아세요? 한국에 900조 내줄 능력이 있나 없나? 경제학 전공하신 분들이나 관련 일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부탁드리는데요. 제가 리서치한 결과는요, 한국은요, 미국에 900조를 할 능력이 지금 없습니다.
근데 왜 약속했냐고요? 모르니까. 머리 안에 채권 발행밖에 없으니까. 뭐 호텔 경제학인가 보죠? 미국한테 돈 줬다가 취소하면 되나 보죠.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안 치면 안 된다니까. 그 한국 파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죠. 한국 사람은 그냥 가난해져. 그냥 다 망하자. 뭐 부자들도 망하는 거예요. 맞지? 다 같이 망해. 나는 배만 안 아프면 돼. 이거 하는 거예요 지금. 미쳐 돌아가는 거죠. 한국 그 돈 없어요 여러분. 없어요. 900조가 끝이 아니에요 지금. 관세 25% 때려맞고 있잖아요. 한국 기업 미국으로 다 나가요 지금. 신나가지고. 신나서 가겠죠. 유럽으로 나가고 미국으로 나가고. 국내는 노조가 다 장악하고. 그럼 누구한테 세금을 뜯겠다는 거예요? 그냥 부동산도 이제 지옥장 될 거니까 두고 보세요. 왜 다들 안 보이는 거죠? 부동산이 멀쩡하겠습니까? 걔네가 운영하는데? 뭘 근거로 하는 거예요? 멀쩡할 리가 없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몇 개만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정리요. 이재명 비행기 안에서, 미국 가는 비행기 안에서 차이가 거의 없는 거예요. 트럼프한테 따질 거 다 따지겠다. 무리한 요구는 수용하지 않겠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거 다 얘기하겠다고 얘기했거든요. 거짓말이죠. 단 하나도 못 지켰죠. 트럼프 뭐라 그랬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됐다. 쌀 소고기 한번 두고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또 원하는 게 뭐예요? 합의문 안 써주고 약점 잡고 뒤로 질질 가면서 투자금 계속 뜯어내는 거. 돈 계속 달라고 할 거예요. 돈이 올 때까지. 그리고 현금으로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트럼프가. 얘기 다 나온 거예요. 트럼프가 여러분 그 라이브 이게 모든 사람이 보는 방송에서 한 얘기예요. 끝난 겁니다. 그리고 성명 없어요. 미정이에요. 이재명 앞으로 너 하는 거 봐서 뭐 더 달라면 더 줄 수도 있는 거고, 네가 약속한 게 트럼프 아마 정말 무서운 사람이니까 한국이 이게 지불 능력이 없다는 거 알 수도 있어요. 보이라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기업들 아예 내놓으라겠죠? 땅 내놓으라는 사람이 기업 내놓으라고 못할까? 아직 안 끝났죠. 그리고 900조 이거 누구랑 비교할 거예요? 이게 성공이라고? 아니요, 여러분. 그거는 아니죠. 인간 대 인간으로 그건 아니죠. 900조 없고 마스가 이것도 정말 미친 짓이죠. 예, 한국의 자랑을 미국 그냥 입에다 털어넣는 거니까. 또 뭐 있어요, 여러분? 너 너무 많아가지고 할 말이 없는데 지금. 그리고 모스탄 대사님 왔을 때 그날을 치더니 지금은 또 이제 모스탄 대사님 요새 난리 나셨거든요. 지금 막 여기저기. 그리고 이제 함부로 못 하겠죠. 그리고 이제 민주당 떨거지들 얘네 지금 자녀나 자기 미국 가야 되는 사람들은 지금 몸살이고 있던데 구역질 나고요. 왜 이렇게 미국을 좋아해요? 평생 반미랑 반일로 먹고 산 애들이 위안부 팔이 이런 거 하던 연놈들이 이제 와서 갑자기 막 와 진짜 여러분 구역질 안 나세요? 인간들 맞습니까 이게? 세상에 진짜 저는 진짜 이런 꼴을 보고 살 줄은 몰랐어요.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한국 안 망할 것 같죠? 안 망할 것 같죠? 이대로 가면 망합니다. 예. 한국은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그나마 윤석열 대통령이 석유 좀 팔라고 했는데 그것도 막혔잖아요. 원하지 않는다니까요. 원하지 않아요. 혹시나 남이 잘 살게 될까 봐. 그거를 간파하고 빨갱이식으로 지배하면 된다는 게 얘네인데 아, 왜 그렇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그거를 지금 찬양하고 있더라고요. 아니, 그렇게도 찬양하면 도대체 뭐, 제가 봤을 때는 카메라 켜놓고 앞에서 범죄를 저질러도 찬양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온 국가가 막 이렇게 병들어 있는 국가가 뭐가 잘 되겠습니까? 근데 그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앞으로 제가 다룰 영상이 많겠죠, 여러분? 너무너무 많겠죠? 와, 이거 한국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더 늘어날 수 있어요? 관세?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에요? 그 중국이랑도 매듭진 거 없습니다, 지금. 중국한테 돈 줄 거 되게 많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제 화폐 발행 이거랑 채권 발행 이거 또 어떻게 될지, 도대체 이게 이런 아마추어들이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들 정말 최대한 목소리를 모아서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그나마 희망이 보이니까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합니다. 응원 부탁드리고요. 보이든 안 보이든. 예. 여러분 혼자 아니시니까 목소리 내주시고요. 일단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하면 진짜 땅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